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본 여행을 계획 중이신 분들을 위한 꿀팁 중의 꿀팁, 바로 알뜰한 일본 자유여행을 위한 교통 패스를 지역별로 정리했습니다. 일본 여행에서 교통비가 얼마나 비싼지 다들 아시죠? 특히 여러 도시를 이동하거나 시내 구석구석을 둘러보려면 교통비 부담이 만만치 않은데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교통패스 정보만 잘 활용해도 여러분의 지갑은 한결 가벼워지고 여행은 훨씬 더 풍성하고 자유로워질 거예요. 무심코 대중교통을 이용하다가는 하루 교통비만으로도 식비만큼 나가는 불상사가 생길 수 있으니 지금부터 저와 함께 현명한 여행자가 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그럼 지금부터 일본의 대표적인 여행지인 도쿄, 오사카, 후쿠오카, 삿포로까지 각 지역별 필수 교통 패스를 꼼꼼하고 세밀하게 파헤쳐 봅시다. 첫 번째 목적지는 바로 일본의 수도이자 세계적인 대도시 활기찬 도쿄입니다. 도쿄는 워낙 넓고 지하철 노선이 복잡해서 교통 패스 선택이 정말 중요해요. 목적지, 이동 횟수, 여행 기간 등을 고려해서 자신에게 맞는 패스를 고르는 것이 관건입니다. 먼저 도쿄 여행의 필수템이라고 할 수 있는 도쿄 지하철 패스입니다. 이건 도쿄 메트로와 도에이 지하철 노선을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는 패스인데요. 아쉽게도 JR 노선은 포함되지 않아요. 이 점 꼭 유의해주세요. 이 패스는 외국인 관광객 전용으로 판매되며 구매 시 여권 제시가 필요할 수 있으니 꼭 지참하시고요. 가격은 24시간권이 800엔, 48시간권이 1200엔, 그리고 72시간권이 1500엔입니다. 하루에 지하철을 5번 이상 탈 계획이라면 이 패스는 정말 필수 중의 필수. 본전을 뽑고도 남을 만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짧은 기간 동안 도쿄의 핵심 명소들을 지하철로 빠르게 이동하고 싶을 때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조금 더 넓은 범위를 커버하는 도쿄 프리패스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자유로움이 느껴지죠? 이 패스는 도쿄 지하철은 물론 JR의 도쿄 구간 도에이 버스까지 하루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어요. 가격은 1,600엔으로 지하철뿐만 아니라 버스까지 다양하게 이용하고 싶을 때 아주 유용하겠죠. 예를 들어 시부야에서 신주쿠로 JR을 타고 이동하고 다시 버스를 타고 아사쿠사로 가는 등 다양한 교통수단을 혼합해서 이용할 계획이라면 이 패스가 훨씬 경제적입니다.
하루 종일 도쿄 시내를 종횡무진 누빌 수 있는 만능 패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도쿄 근교까지 둘러볼 계획이시라면 JR 도쿄 와이드 패스가 정답입니다. 이 패스는 도쿄는 물론 후지산, 니코, 가루이자와 등 도쿄 주변의 유명 관광지까지 이동할 때 아주 유용해요. 심지어 일부 신칸센 노선까지 포함되어 있어 정말 꿀 같은 패스죠. 3일권이 15,000엔인데 도쿄 시내를 넘어 근교의 대자연이나 온천 지역까지 즐기고 싶다면 이 가격이 전혀 아깝지 않을 거예요. 신칸센을 이용하면 이동 시간을 크게 단축할 수 있어 더욱 알찬 여행을 계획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니코의 유네스코 세계유산이나 가루이자와의 아름다운 자연을 방문할 예정이라면 이 패스를 강력 추천합니다. 그리고 일본 여행의 만능 카드이자 대부분의 여행자들이 필수로 소지하는 PASMO와 SUICA는 빼놓을 수 없죠. 이건 선불형 충전식 교통카드로 JR, 지하철 등 대부분의 대중교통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매번 티켓을 구매하는 번거로움 없이 카드를 태그하는 것만으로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고요. 환승할 때도 자동으로 요금이 계산되어 편리합니다. 게다가 편의점이나 일부 자판기에서도 사용 가능해서 정말 만능입니다. 처음 구매할 때는 보증금 500엔이 포함되니 참고해주세요. 여행이 끝난 후에는 잔액 환불도 가능하니 짧은 여행에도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쿄의 도쿄 시내 패스, 일명 도쿠나이 패스인데요. 이건 도쿄 23구 내 JR 보통 열차 자유석을 하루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는 패스입니다. 가격은 760엔으로 도쿄 시내의 주요 역들을 JR 노선으로만 이동할 계획이라면 이 패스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특히 야마노테선 주변의 명소들을 방문할 때 매우 효율적입니다. 자신의 동선이 주로 JR역 주변이라면 이 패스가 가장 가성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미식의 도시이자 활기찬 문화의 중심지 오사카로 가볼까요? 오사카도 교통 패스가 다양해서 잘 선택해야 하는데요. 오사카 여행의 꽃이라고 불리는 오사카 주유 패스를 먼저 소개합니다. 이 패스는 오사카 시내 지하철, 버스, 그리고 일부 사철까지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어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무려 40개 이상의 오사카 주요 관광지를 무료로 입장하거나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우메다 공중정원, 해파이브 관람차, 오사카성, 천수각 등을 무료로 즐길 수 있죠. 가격은 1일권이 3,500엔, 2일권이 5,000엔입니다. 1일권과 2일권의 철도 사용 범위가 다르니 여행 기간과 계획에 맞춰 신중하게 선택하는 게 중요해요.
정말 오사카에서 알차게 놀고 싶다면 이 패스가 최고죠. 관광과 교통을 한 번에 해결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이만한 효자템이 없을 겁니다. 오사카 주유 패스에서 관광지 혜택은 필요 없고 오직 교통만 집중하고 싶다면 오사카 메트로 패스도 좋은 선택이에요. 오사카 메트로와 시티버스 노선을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고요. 1일권은 약 11,100원, 2일권은 약 17,800원 정도입니다. 환율이나 구매처에 따라 가격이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잘 비교해보세요. 특히 오사카 시내에서 지하철을 자주 이용할 계획이거나 주요 관광지 입장료는 따로 지불할 생각이 있다면 이 패스가 훨씬 합리적일 수 있습니다. 오사카 교통 시스템에 특화된 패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다른 선택지로 오사카 e-패스도 있는데요. 이건 25개 이상의 랜드마크, 크루즈, 박물관 등에 입장할 수 있는 패스예요. 앞서 언급한 주유 패스와는 달리 교통권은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오사카 메트로와 버스 탑승권 세트를 추가로 구매할 수 있어서 함께 활용하면 좋습니다. 관광지 방문을 최우선으로 하되 교통은 별도로 해결하고 싶을 때 유용합니다. 주유 패스에 포함되지 않는 특정 관광지에 관심이 있다면 이 패스를 고려해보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 오사카는 물론 교토, 고베, 나라 등 인근 지역을 여행하실 경우에 매우 유용한 교통 패스로는 간사이 스루패스가 있습니다. 간사이 지역 곳곳을 누빌 수 있는 마법의 패스죠. 가격은 2일권 5,600엔, 3일권 7,000엔입니다. 간사이 대부분의 사철, 지하철, 버스까지 오케이. 그러나 JR은 제외되니 유의하세요. 간사이 공항에서 난바역까지 갈 때도 아주 유용하죠. 교통비 절약은 기본, 관광지 할인까지 쏠쏠해요. QR코드 티켓으로 사면 공항에서 줄 설 필요도 없지요. JR은 이용할 수 없다는 것이 단점이긴 하지만 오사카 근교 여행 계획이 있다면 간사이 스루패스는 득템이죠. JR 패스나 다른 패스와 비교해보고 뭐가 제일 이득인지 따져보시고 사세요. 세 번째 도시는 바로 아름다운 항구 도시이자 규슈 지방의 중심지 후쿠오카입니다. 후쿠오카에도 역시 다양한 교통 패스가 있습니다. 먼저 후쿠오카 투어리스트 시티 패스를 주목해주세요. 이 패스는 후쿠오카 시내버스, 지하철, 그리고 일부 JR 노선까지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어요. 게다가 주요 명소 입장 할인 혜택까지 받을 수 있답니다.
예를 들어 후쿠오카 타워, 캐널시티, 하카타 등 후쿠오카의 대표적인 명소들을 둘러볼 때 아주 유용하죠. 후쿠오카 시내만 이용하는 시내판은 2,500엔, 그리고 다자이후까지 둘러보고 싶다면 니시테츠 전철까지 포함된 다자이후 확장판이 2,800엔입니다. 여러분의 여행 코스에 맞춰 선택하시면 딱 좋겠죠? 특히 후쿠오카 시내와 다자이후를 하루에 모두 둘러볼 계획이라면 확장판이 단연코 이득입니다. 만약 지하철만 집중적으로 이용할 계획이라면 후쿠오카 지하철 1일 승차권이 있습니다. 후쿠오카 지하철 전 노선을 하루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고 가격은 640엔으로 아주 합리적이에요. 텐진, 하카타, 나카스 등 후쿠오카의 주요 지역들은 대부분 지하철로 연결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버스를 더 많이 이용할 계획이라면 버스 1일 승차권도 있습니다. 후쿠오카 시내 버스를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고 시내만 이용할 경우 1200엔, 다자이후 라이너 버스 타비토까지 포함하면 2100엔입니다. 후쿠오카의 아기자기한 골목길이나 숨겨진 맛집을 찾아다니는 데는 버스가 훨씬 유용할 수 있으니 여러분의 발이 되어줄 든든한 지원군이죠. 마지막 도시는 겨울 왕국이자 설국의 매력을 뽐내는 홋카이도의 중심 도시 삿포로입니다. 삿포로는 비교적 교통이 심플한 편이지만 그래도 패스를 잘 활용하면 훨씬 편리하고 경제적이랍니다. 가장 기본적인 패스는 삿포로 지하철 1일 승차권이에요. 삿포로 지하철 전 노선을 하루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고 가격은 830엔입니다. 삿포로 시내 관광은 대부분 지하철로 가능하니 이 패스 하나면 충분할 거예요. 특히 삿포로역, 오도리 공원, 스스키노 등 주요 관광지는 모두 지하철역과 가까워서 이동하기 매우 편리합니다. 그리고 주말이나 공휴일, 연말연시에 삿포로를 방문하신다면 도니치파 키프를 놓치지 마세요. 이건 주말, 공휴일, 그리고 12월 29일부터 1월 3일까지 연말연시에만 이용 가능한 지하철 1일 승차권이에요. 가격이 520엔으로 평일 승차권보다 훨씬 저렴해서 알뜰족에게 아주 좋습니다. 주말 여행객이라면 무조건 이 패스를 이용하는 것이 이득입니다. 삿포로의 정겨운 노면 전차를 이용하고 싶다면 시덴 1일 승차권이 있습니다. 삿포로 시덴을 하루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고 가격은 500엔이에요. 노면 전차를 타고 삿포로의 아름다운 거리를 천천히 감상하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거예요. 특히 겨울에는 눈 내리는 풍경과 함께 더욱 운치 있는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삿포로의 충전식 IC 카드인 사피카입니다. 지하철, 버스, 시내에서 모두 사용 가능하고요. 구매 비용은 2,000엔인데 보증금 500엔에 충전 금액 1,500엔이 포함되어 있어요. 짧은 여행이라도 매번 표를 사는 번거로움 없이 편리하게 이동하고 싶다면 사피카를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편의점 결제도 가능해서 더욱 편리하고요. 장기 여행자에게는 물론 단기 여행자에게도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 이렇게 도쿄, 오사카, 후쿠오카, 삿포로까지 일본 주요 도시들의 알뜰 교통 패스들을 총정리해봤습니다. 어떠세요? 이제 일본 여행 교통비 걱정 조금은 덜어내셨나요? 말씀드린 가격은 변동될 수 있으니 꼭 여행 전에 각 패스의 공식 홈페이지나 관련 정보를 통해 최신 가격과 이용 조건을 확인하는 센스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여행 일정과 방문하고 싶은 장소에 따라서 가장 적합한 패스를 선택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무작정 패스를 구매하기보다는 여러분의 여행 동선을 미리 그려보고 가장 효율적인 패스를 선택하는 것이 현명한 소비로 이어진답니다. 그리고 외국인 관광객 전용 패스가 많으니 구매 조건과 필요한 서류, 여권 등도 꼼꼼히 확인하시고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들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의 일본 여행이 더욱 즐겁고 편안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알뜰한 여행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